아, 진짜. 매그놀리아라는 이미 공원이 있는데 그 부지가 새로 생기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 뭐 사봐야 알겠지. 자, 이건 필요 없어. 별 중요하지 않죠? 수리공은 도착했을 것 같고. 자, 오늘 공연이 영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6시부터 9시. 자, 7시간 남았어. 아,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딱 공연장 가면 딱일 것 같아. 그래요. 영지는 오늘 6시에 댄스 메모리얼 호스피털이라고 적혀있고 실제로는 빅쇼 공연장인 여기 공연이 잡혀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가까이 있죠. 괜히 가까이 만든 게 아니에요. 다 여기서 공연하기 위함입니다. 냉네! 그렇구나. 매그놀리아라는 부지가 새로 생기는 거네요. 매그놀리아라는 이미 공원이 있는데, 그래서 나는 그냥 그 부지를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봐. 새로 생기고 사업가시면 아무나 팔 수 있고 사업가 아니시면 그 물건을 살 수 있대요. 우리 어제 다 봤다고. 좀 이따가 트레일러 같이 보자고. 우리 뭄뭄이 뒷북이라고. <laughs> 자, 귀여워 그냥. 뒷북 뒷북. 자, 계속 채워봅시다. 자, 성우신 엄마는 지금 배가 너무 고프네. 하지만 좀 있으면 밥 먹겠네요. 1시 되면 밥 먹더라고. 냅두고. 자, 우리 민우는 사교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그래, 출근이 답이었네. 울지마, 왜 울어. 귀여워서 놀리는 건데. <laughs> 자, 그리고 얘는 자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 안 하니까. 정말 팔자 좋다. 우리 강준이가 제일 팔자 좋네요. 그렇지. 우리 잭슨이도 잡니다. 그래, 잭슨이는 더 이상 노래를 시키면 안 돼요. 노래 시키면 이제 신인 아이돌에서, 아니, 이 8단계에서 올라갈 것 같아. 안 돼. 딱 8단계 딱 멈춰놔야 돼. 더 이상 성장하지 마. 자, 민우의 영화에 출연하는 스타 중 하나가 오늘 이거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냅두면 돼요. 그렇죠? 자, 계속하자. 혼탁형의 인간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룸메이트 in the 심즈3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개방 근무 시간. 다 잤어, 다 잤어. 일어나, 일어나. 밥 먹고 이제 공연하러 가자, 영지야. 자, 혼탁형 인간님 오늘 처음 오신 것 같네요. 처음 오신 분들에게는 제가 늘 립서비스로 해드리고 있는 게 있죠. 시계토끼의 룸메이트 in the 심즈3. 그렇습니다. 맞아요. SBS 방영하고 있는 룸메이트 in the 심즈3를 시계토끼가 심즈3에다 만들었습니다. 남은 음식 먹어. 그래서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들도 실제로 룸메이트에 등장했던 인물들을 데려와 있는 상태죠. 어머, 오이 상태 왜 이렇습니까? <gasps> 야, 너 그만 자. 지금 잘 때가 아닌 것 같아. 그만 자고.
이거 먼저 물어뜯고 나가서 볼일 보고 얘기 소변 보고, 그리고 사교는 어쩔 수 없다. 오늘은 좀 혼자 놀고 있어. 좀 이따 잭슨이 깨어갖고 잭슨이랑 놀아. 자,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SBS 룸메이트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면 이게 지금 이 방송이 약간 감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고 오시면 더 재밌게 이 방송 보실 수 있겠죠. 자, 우리 영지 컨디션 먹고 사교가 떨어져 있네. 아, 영지가 좀 오이랑 놀다가 가면 되겠네요. 자, 시간을 빨리 보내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남아있는 와플 먹기. 아, 심들은 뭐 이렇게 행동하는데 오래 걸릴까요? 밥 먹으라고 시키면 1시간 동안 먹어요. 근데 실제로 먹는 그 장면을 오래 보고 싶은데 그거는 또 한 10초 만에 끝나. 겁나 속상해. 자, 오이. 파괴를 해결하고 있는 오이. 방광이 터질 것 같아도 파괴만 좀 쌓여도 행복하군요. 뭐 이런 아이가 다 있지? 자, 파괴 좀 됐어. 나와서 방광을 비우고 들어와. 그러면은 영지 언니가 너랑 놀아줄 거야. 자, 그럼 영지는 그 사이에 먹고 볼일 보고 오이랑 놀고 그리고 이제 6시에 공연하러 가면 될 것 같죠? 자, 영지도 드디어 이제 잭슨이 뒤를 따라서 신인 아이돌로서 성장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다행이야. 아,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한참 있어야지 이렇게 돌아. 아, 미치겠어. 사용하기. 아, 그리고 <laughs> 수리공 불렀는데 분명히 왜 아직도 안 오고 아직도 안 뚫어주나요? 아, 미치겠네. 수리공 오류인가? 오류 토상이네요. 뭘 다 했어. 아직 이거 안 뚫렸거든. 그 돈은 제깍제깍 잘만 챙겨가요. 너 어딨어? 너 어디서 새끼야? 너 어딨어? 여기 있으면서 내가 할 일을 다 한 것 같다라고 말했어. 야, 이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이 새끼 여기 있으면서 제가 할 일이 다 한 것 같다면서 50씩 몰래는 챙겨. 야, 너 뭐야? 너 이름 뭐야? 니겔 휘트. 확 잘라버릴까 보다. 수리공 세계에서 확 잘라버릴까 보다. 여기 와 있어. 미쳤나봐. 짜증나. <laughs> 겁나 짜증나. 자, 볼일 보고 나와서, 영지야. 오이랑 좀 놀아주다가, 드디어 대망의 오늘. 문 앞에서 그 각기 좀 추시지 말래? 오늘 드디어 데뷔전을 치르면 돼. 자, 헌충관리 스티커 10개 감사합니다. 그래요. 무엇해요? 뭐가 무엇해? 난 지금 열받는구만. 열받아 뒤지겠구만. 자, 오이 어디서 뭐합니까? 소변 받고, 야, 들어와, 들어와. 여기서 와서 씻고 있어. 야, 얌전히 씻고 있어. 아, 우리 잭슨이가 일어났군요. 잭슨아, 너 그러면 오이랑 놀지 말고 먹고 먹어. 먹고 있어. 남은 음식 먹기.
자, 영지야 다 씻었니? 나왔어. 씻었으면 나와, 나와. 아, 이제 드디어 이게 지금 되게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아, 화면이. 나 진짜 속상해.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이거 버그인데. 이렇게 줄줄이 서 있어요, 집 앞에. 어쩐지 지금 무거워졌더라. 아, 진짜 미치겠네. 이 수리공들 차가 사라지고 성이야.
고 있지 않아요.
아, 무거워가지고 화면 시점도 제때제때 안 되고. 아까, 아, 이 영지 공연이, 오늘 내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너의 공연이 확실히 화려해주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날 것 같다. 자, 왔어? 그럼 오이랑 놀아. 오이 옆에 있죠? 놀아, 놀아. 자, 오이. 클릭 후. 놀이. 가져오기 놀이. 그래요. 이런 거 하세요. 자, 오늘 처음 오셨거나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광고할 것이 한 가지 더 있죠. 시계토끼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시계토끼를 검색하셔도 제가 올린 것 같은 게임 동영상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도 못 찾겠다. 그러면 더 쉬운 방법이 있죠. 바로 시계토끼의 개인 방송국, 개인 방송국 여기 오시면 상단에 이렇게 유튜브 바로가기 이거 만들어 놨습니다. 요 빨간 버튼 이거 클릭하면 그냥 바로 바뀌어요. 그래서 요 상단에 이 핑크색으로 땡땡이 있는 여기 오시면 제 유튜브 맞습니다. 오시면 지금까지 플레이한 거 다 편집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지금 스토리 진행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 그전께 보고 싶어 하시면 유튜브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 공연 장소로 가기를 한다고? 헉, 잠깐만! 안 돼! 벌써 5시야! 야, 먹고 씻고 나왔는데 5시야! 미치겠네. 빨리 와. 야, 빨리 와. 아우, 내가 이런 게 지금 짜증이 나, 안 나. 아우, 뭐 진짜 시간의 개념이 이렇게 다릅니까? 아, 진짜. 6시 공연인데 5시 25분이야. 빨리 와, 영재야. 너 큰일 났어. 너 데뷔 전인데 왜 이러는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지금까지 우리가 일주일 키운 거거든요. 6시인데 14분 늦었어. 당장 공연하지 못해? 나 진짜. 자, 빨리 들어가. 자, 다음에서 쇼 공연하기 이거 눌러야죠. 그리고 고맙습니다. 혼탁영이네 고맙습니다. 호수클랜님 별풍선 10개 고마워요. 그래요. 자, 우리 어제 잭슨이가 공연할 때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어요. 너 어디서 거기서 또 뭐하니? 빨리 안 와? 빨리 공연하러 안 가? 아, 미치겠네 진짜. 빨리 공연하러 들어가. <laughs> 아, 너 들어가 빨리! 어디서 뭐해? 아, 속 터져. 이씨, 30분이야. 이씨. 어제 잭슨이가 공연할 땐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영지는 지금 되게 우여곡절이 느껴지네요. 미치겠다. 야, 30분이나 늦었어. 네 공연에. 데뷔 전에. 어우, 속 터져. 어우, 속 터져.
들어와. 빨리 들어와. <laughs> 아, 나 진짜. 네, 어쩐지 오늘 계속 계속 시작할 때부터 짜증이 나더라. 오늘 플레이할 때. 자, 기존에 저장된 배치 사용하겠습니다. 거기서 조금씩 고치도록 하죠. 아. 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와, 심즈 진짜 씨, 무거워가지고 씨. 자, 사용자 지정으로 해둘게요. 자, 이걸로 하면은 일일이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힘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영지는 약간 캔디캔디하게 아이유 컨셉이었죠? 그래요. 솔로 아이유. 아이유가 마시멜로 했을 때 느낌을 살리기로 했었습니다. 요딴 거. 요딴 거 세워주면 돼요. 이런 거. 아, 코 막혀? 자, 요렇게 세워주고, 그리고 더 캔디캔디하게 하려면, 여러분 진짜 어두워서 되게 안 보이시죠? 나도 안 보인다. 자, 여기 인형 같은 것도 세워주면 됩니다. 요 바비 인형들이 또 한몫하지요. 우리 영지 스타일, 영지 스타일. 이게 맥시멈인가봐. 자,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을까? 아, 그래요. 우리 토끼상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오, 힘들어. 자, 토끼상. 토끼상 어디 가죠? 어머나, 토끼가 안 보여. 핑크색 토끼 어디 갔나요? 아이덴티티란 말이다. <laughs> 자, 컨디션 다시 끄집어 올릴게요. 저 밑바닥에 가라앉았던 컨디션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요, 토끼 이거 있어야 돼요. 그래요, 왜냐면 영지는 시계토끼의 코도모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이제 우여곡절 끝에 왔지만 공연하는 장면 자체는 굉장히 멋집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근데 기껏해 지금 1시간 공연하게 생겼어. 나 그게 너무 열받는다. 속상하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영지스러운 거. 아, 그래, 이거 팬케이크 의자 하나 있어야지. 핫케이크 의자. 또 부족한 게, 아, 이제 조명이 하나 더 내가 안 나왔구나. 자, 조명이 여기서 요게 굉장히 좋은 조명이었죠. 요거 잔뜩 세워줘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예쁜 이펙트를 가진 화려한 조명이었다는 거. 여기도 조명은 많을수록 좋다는 거. 자, 여기, 그렇지. 자, 이 정도면은 무대가 완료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조명이 좀 빈약한가? 아, 진짜 기운 떨어진다. 아, 나 진짜 힘내서 방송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자꾸 들키는 것 같아. 방송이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맨날 웃고 있지만 쉽지가 않아요. 사실 그렇게 항상 밝은 척하면서 방송하고 있는 게 쉽지 않거든요. 오늘도 들키고 앉았네. 진짜 프로페셔널하지 못하게 뭐하는 짓이야. 시계토끼야. 그래가지고 무슨 이걸 멀리 보고 하겠다고 그런 소리 하는 거니. 조명에 있는 대로 박아줍시다. 자, 노래 다 필이면 또 다운되는 노래 나오고 앉았어. 자, 미쳐버리겠네. 어디 둘까? 안 될 것 같네요. 조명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긴 게 앞에 있으면 보기 싫거든요. 그러면은 힘내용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덕에 힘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지우고 네가 앞으로 오고 이게 뒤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영지 무대스러운 어떤 세트가 완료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로 가보도록 하죠. 힘낼게요. 자, 우리가 기대했던 게 바로 영지의 플레이샷이었단 말이다. 여기를 하필이면 못 보여줄 뻔했으니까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래겠니, 영지야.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1시간밖에 못 보여줘. 자, 덮었을 거냐고 물어볼 겁니다. 그때는 yes 하면 되죠. 자, 영지의 공연 시작되나요? 아, 시작과 동시에 갑자기 어디선가 사람이 나타나죠? <gasps> 뭔 소리야, 공연하러 왔는데 이게 뭔 소리지? 행운이 당신의 편이 아닌 것 같군요. 도시에 예정된 쇼가 너무 많아서 당신의 심이 오늘 밤 공연할 수 있는 곳이 아무래도 뭔 소리야? 취소됐나요? 아니, 지금 공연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 사람들 잔뜩 와있구만. 자, 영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죠? <laughs> 진짜 엎친 데 겹치네요. 그래, 공연 잘만 하고 있구만. 장난침? 아, 진짜 쇼타임 오류가 너무 많아요. 굉장히 멋지고 재미있는 이 확장팩인 건 틀림없지만 오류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오류 덩어리야. 자, 영지 공연 시작했습니다. 뭔 소리야 이것들아. 그리고 우리 룸메이트 멤버들이 지금 발 벗고 뛰어오고 있죠? 그만 자, 그만 자. 어허, 성우신 엄마 오고 있고. 아, 영지는 멍 때리고 지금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 테스트 합니다. 너 지금 40분밖에 안 남았어. 공연 빨리 해. 자,
Kaskan? Kaskamunik?
안녕하세요. 카레 영지입니다. 제 데뷔 무대 보러 오셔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Vladiki.
아, 정말 쑥스럽네요. 하지만 이래봬도 공연 많이 해봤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뭔 소리야.
자, 노래 부르기를 시전합니다. 그렇지. 9시 돼서 무대 끝내지 말아줘. 자, 노래를 안 하고 계속 서있냐. 영지야, 너 진짜 왜 이래 오늘. 노래 부릅니다. 어? 처음 듣는 노래야. 야, 어딘가? 어허? 이야, 힙합 티켓. 아, 오늘 보름달 떠가지고 좀비화 있어. <laughs> 마이클 잭슨 춤을 춥니다. 야, 노래 한 곡 부르고 지금 노래 마치게 하고 있어요. 공연 마치게 해요, 지금. 어떡해. <laughs> 영지 데뷔 무대 그지 같아. 미치겠다.
Abushale, Abushalo, Jalo, Jalo.
지금 잭슨이 혼자 난리 났어요. 영지 잘해라, 영지! 영지 잘해라! 그러고 있나봐요. 막 맞히는 자세 하고 있어. <laughs> 어떡해, 노래 한 곡 부르고, 어떡해. 잭슨이 혼자 힘내라고 환호성 불렀어요. 그래도 믿을 건 잭슨뿐이군요. 자, 마치고 있어. 잭슨아, 뭐 물건이라도 던져. 영지에게 물건이라도 던져. 쇼 구경이라도 해. 아, 나 진짜. 아, 멤버들도 지금 망연자실했습니다. 뭐지? <laughs> 내가 봤을 땐 무대를 잔뜩 망친 건데, 지금 평가는 또 되게 좋게 들어왔어요. 뭐 이렇죠? 흐흐, 망했다. 그래요. 영지는 다시 한번 여기서 Audition 따가지고 제대로 한번 찍어야겠네요. 이걸 데뷔라고 할 수는 없겠어요. 리허설했다 생각해야겠네요. 평가가 뭐라 들어왔나요? 당신의 쇼에 대한 평론이 들어왔습니다. 이 쇼의 DVD가 나온다면 가수 콘서트라는 평범한 제목이 붙은 평범한 흑백 케이스. 겁나 평범했다. 볼 게 하나도 없었다. 야, 안 그래도 망친 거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그냥, 와, 진짜. 그래요. 허쇼콜릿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잭슨이 공연했을 때는 100개 쏘셨는데 오늘 10개 쏘셔. 어? <laughs> 허쇼콜릿님 또 망했다. 이런 건가 봐요. 그래요. 근데 이게 게임입니다. 게임이니까 또 하면 돼요. 그래요. 데뷔했다 치지 말지 뭐. 망했어. <laughs> 그래요. 다시 하라는 하늘의 뜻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나 잠이 오는데도 달려와준 강준이랑, 배가 고픈데도 와줬고, 우리 신엄마도 잠이 오는데 와줬는데 상태가 뭐 이렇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을 데리고, 아니 이제 민우는 또 심지어 이제 오고 있어. 공연 끝나고 왔어. 콘서트 끝나고 온 거 아니야. 공연 안 보고 콘서트 끝나고 뒤에 대기실 들어와가지고 꽃다발 전달하고 지금 그러고 있다는 뜻 아니여. 자, 그래요. 영지 오늘 데뷔전은 망했습니다. 아, 영지야 진짜 미안하다. 근데 네가 지금 오류투성이야, 심이. 자, 그러면 그래도 나름 데뷔전을 치른 거기 때문에 또 오늘 또 외식을 한번 하도록 하죠.
자, 식당이 여기 하나밖에 없었나? 한 군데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 마을에 지금 이 마을에 레스토랑 자체가 별로 없구나. 레스토랑도 나중에 만들어줘야겠어요. 여기에서 지금 신엄마가 또 삼겹살 사주도록 합시다. 아, 나 진짜. 식당? 여기서 먹기, 다른 신과 함께 먹기 해서 전부 다 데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외식이 됐죠. 아, 그래. 수고했어. 영재야. 너 왜 이렇게 오류투성이야? 이거 오류가 분명히 어디 지금 막 오류 없애는 뭐 또 툴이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한번 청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겁나 슬프다. 그리고 여러분도 오늘 방금 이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늘 열심히 달린 건데 이게 지금 망해가지고 진짜 나 지금 멘붕 상태임. 하지만 다음에 한번 더 하도록 할게요. 겁나 멘붕이네 이거. 아, 멘붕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호수가 스티커, 아니, 멘탈 붕괴라니. 아, 맞아, 그래. 저 지금 멘탈 붕괴 중이네요. 오늘 진짜, 아, 진짜 오늘 꿈이 진짜 지대네요. 야, 그래도 회식하세요. 사람 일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그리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근데 너네 자꾸 지형에 끼어가지고 왜 못 나오고 있냐. 그러니까 밥 먹으러 못 가지. 짜증나. <laughs> 마지막까지 짜증나게. 나와서 빨리 밥 먹으러 가란 말이야. 아, 진짜 여러분도 지금 이거 직접 했으면 엄청 짜증났을 거예요. 화면 뚝뚝 끊기죠. 지금 이거 지금 데이터가 너무 커가지고. 아, 진짜 심즈3. 아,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려고 아이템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 그렇다고 지금 쓴 아이템들이 야, <laughs> 방금 봤어요? 저 차에서 이렇게 순간이동하듯이 쭉쭉쭉쭉 나오는 거? <laughs> 네, 아, 진짜. 문무미 어서 와요. 문무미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아, 지금 저 차에서 저렇게 내리고 있어. 이것도 다 오류의 근원이 될 텐데, 네. 진짜 미쳐버리겠다. 자, 그래요. 영지야, 수고했어. 그래도 인간 삶이라는 게 이런 거야. 항상 좋게 잘 될 수만 없단다. <laughs> 너무 라이프 시뮬레이션 아니냐? 너무 극적인 라이프 시뮬레이션 아니냐? 진심. 그래요. 이 아이들 외식 시켜놓고 오늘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한시네. 야, 마지막에 뭐 이렇게 뜨뜨미지근해. 진짜 진심 짜증나게. 아. 식사하러도 안 들어가. 멍 때리고 또 한참을 시간을 보내. 들어가라고 좀 이 작것들아. 아, 미치겠어. 들어가. 그리고 혼탕형인데 계속 별풍선 쏴요. 아, 참. 왜 쏘시는 거야?
Waves up.
나는 그게 더 이상하거든요. 54321 카운트 하시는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야, 밥 먹으러 안 들어가. 아, 신엄마가 들어가야지 따라가나봐요. 아, 우리 혼탕형견님 카운팅 하시나요? 고맙습니다. 저 근데 별풍선 리액션 굉장히 창렬하거든요, 저. 54321? 감사합니다. 54321 했으니까 이거 심즈 이제 끄라고 심즈포 보러 가자고 그런 것 같네요. 그래, 식사하러 들어가면 방송합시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좀! 들어가 좀! 아, 들어가진 않아! 아, 속 터져!
아, 지금 5명 플레이도 이런데 나중에 10명 플레이가 가능할까요? 미치겠어 진짜. 안 들어가. 뭐 이렇게 안 들어가. 다 들어갔어요. 아, 진짜 오늘 진짜 힘드네요. 왜 이렇게 어제에 비해서 왜 이렇게 힘들지? 어제는 약간 약 맞은 것 같은 정신 상태로 했는데 오늘은 너무 정신 상태가 멀쩡해서 그런가 봐. 자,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둡시다. 아, 심즈4, 아, 심즈3 저장하고 정리하기. 아, 나 진짜 <laughs> 망했어. 영지 망했어. 한곡 부르고 내려왔어.